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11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음주 초범 고수치 원공님입니다. 공영주차장에서 대리를 불렀으나 다툼 후에 대리운전기사가 가버리고 정신 차려보니까 주차장 안에서 신고가 들어와 경찰 출동, 음주 측정하였고 측정 결과 0.223 높은 농도죠. 나왔습니다. 경찰이 와서 측정하는 부분 외에는 기억이 안 납니다. 대리기사분께 여쭤보니 저랑 다투신 후 다시 주차하시고 돌아가셨다고 하고 단속 당시 차량은 주차장 안에서 약간 이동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CCTV를 요청해서 조만간 확인해봐야 알겠지만 제가 약간 이동시킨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단순 음주로 사고나 다른 피해는 없습니다. 다행이고요. 자, 궁금한 점이네요. 1번 구공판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2번 벌금은 어느 정도 예상하면 될까요? 3번 반성문 이외에 준비할 양식은 뭐가 있을까요? 4번 공도가 아니라 면허 취소가 안 된다고 하는데 맞나요? 자, 오늘 질문은 음주운전 적발에 대한 사례인데요. 공영주차장에서 대리운전을 호출했는데 대리운전 기사님과 다툰 사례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은데 절대로 대리운전 기사님과 다투시면 안 됩니다. 일단 술에 취한 상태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므로 대리운전 기사가 돈을 받는 입장이긴 하지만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리운전 기사가 신고해서 적발되는 건이 정말 많거든요. 순간의 기분을 이기지 못하고 대리운전 기사님께 하대를 하다가 적발이 되는 거죠. 이 사례도 그런 사례이고, 결국 대리운전 기사님이 신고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리운전 기사가 가는 바람에 적발이 된 사례죠. 웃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대리운전 기사와는 원만한 사이를 유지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요. 일단은 구공판이 나올 수 있느냐고 질문하셨는데 농도로 봤을 때에는 구공판 대상이긴 한데 이동거리가 짧고 참작할 만한 부분이 많아서 아마 벌금형으로 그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벌금이 나오게 된다면 참작이 될 경우 1,000만 원보다는 적게 나오겠지만 적극적으로 검찰에 어필을 해서 구형 자체를 적게 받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만일 구형이 좀 높게 나왔다면 형사 정식 재판을 청구해서 벌금을 최대한 낮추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반성문 이외의 양형 서류는 엄청나게 많죠. 이 부분은 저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형사 전문 변호사가 감수한 무료 양형 자료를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공도이냐 사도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영주차장이고 차단기가 있다면 면허 취소는 일반적으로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대리운전 기사님을 화나게 하지 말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